몽영이 형, 예. 여기 있었네, 또.
왜 빠질 수 없잖아.
<laughs> 야, 아, 나 참.
그렇죠. 아, 못 빠지죠, 절대.
야.
화장실 있냐? 언제? 화장실 없어요. 왜 어디 갔다 왔어?
아, 이거 라이브 키려고 저 설정 좀 하고 있다가, 예, 이제 막 켰어요. 이제 홍보하려고.
이제 한국 주권자연맹 그거 돼야지.
아, 형 많이 좀 도와줘요, 우리.
어?
우리 많이 좀 도와줘.
내가 존나 도와주고 있어. 너 홍보 존나 해주고 있어.
어제 그 기자회견 한 거 봤어요?
그거 뭐야, 뉴스 봤어.
뉴스 봤어요? 어.
내가 우리 방장도 가입시켰어.
누구요?
내가 방장도 가입시켰다고, 한주야.
아, 진짜요? 와우. 어제 그래서 그 대표님 그 연설, 그 저 뭐야, 기자회견 할 때 서서 하다가 그 대본 있잖아요, 대본. 자꾸 저 발발발발발 떤 거예요. <laughs> 예, 왜냐면은 우리가 그 임용이 됐잖아요.
지한이가? 떨리지.
그래서 살살 이제 드럼통 조심해야 된다고.
그렇지, 조심해야지.
예, 그래서 약간 좀 겁을 좀 먹었어요.
이거 진짜 전쟁 가야 되나?
그래서 청심환 먹었어, 청심환.
이런 생각해. 전쟁까지 가야 되나?
진짜로.
진짜.
심각해. 그래서 어제 기자회견 잘 마무리했고, 그래도, 예.
어르신이 얘기해줬는데 지금 고민하고 계신데 이제 고민을 하고 계신데.
뭐 하시다가? 고민이요?
그게 이미 약간 근데 원래 캠프를 이름이랑 사인이 돼 있던데. 정확한 건 아니지. 뭐 누가 본 사람 없지.
두 명 지금 들어왔어요. 두 명.
어머.
<laughs>
효과가 좋은데?
벌써 두 명 들어왔어. 오케이. 이따 또 뵐게요.
게 없다고 우리는 우리가 정신기 많잖아요.
예, 지금 많은 애국 청년들이 지금 나와서, 예, 대통령 관저 앞을 그때 한남초 그때처럼, 예, 그 추운 겨울날 지켰던 그날처럼 모였습니다. 자, 이걸 보시죠. 여러분, 사방치기라고 아십니까? 사방치기. 사방치기. 아, 다리 지났어. 잠깐만, 다리 지났어, 나. 나 다리 지났어. 나 이거 점프했다고 다리 지났어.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아, 아파, 아파, 아파. 아, 아파, 아파. 아씨. 헌법재판소가 저를 다리에 쥐나게 했습니다. 아, 가만 안 두겠어. 에이, 에이, 에이. 밟아, 밟아.
다리 지났어. 윤어게인! 윤어게인! 애국 시민 여러분, 이 버스 정류장을 기억하십니까? 그 추운 겨울날 이 버스 정류장에서 나눠주던 치킨을 먹었던 기억이 나네요, 또. 아, 맞아. 그때도 이 활명수 광고가 있었던 것 같아.
안녕하세요, 김정식입니다. 반갑습니다.
아닌가?
여러분, 대한민국의 주권은 국민에게 있다는 말 이제 믿을 수 있습니까? 여러분, 국민이
서울 중부기술교육원 블루스퀘어.
대의민주주의를 포기하겠다는 선언입니다. 국민의 마음을 떠받들지 못하고 지들의 사리사욕을 챙기고 알량한 권력 노름을 하는 저 권력자들 정치인들에게 맞서서 우리 국민의 힘이 무엇인지를 보여주겠다는 선언입니다.
저 보여? 예, 일장기는 좀 그렇지 않냐? 일장기는 좀 아직 동맹 아니야. 일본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광화문 광장을 우리 국민이 가득 메웠음에도 불구하고 우리 대통령의 지지율이 51%를 달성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썩어빠진 대한민국은 우리의 대통령을 탄핵했습니다.
아, 여러분, 다리에 쥐가 났습니다. 아, 죽겠어요, 나.
여러분, 예전에 윈스턴 처칠이 이렇게 말을 했어요.
도련님, 자유는 찢지 말아주세요.
땅에서도 싸울 것이고 하늘에서도 싸울 것이고 바다에서도 싸울 것이다.
도련님, 자유는 찢지 말아주세요. 도련님, 자유는 찢지 말아주세요.
제가 지금 여러분에게 국민 주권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거는 지금 우리 당장 어디론가 몰려가서 건물을 때려부시고 누군가를 두드려 패자는 얘기가 아닙니다.
야, 애국외대는 또 어딥니까? 애국외대? 저 깃발 보이십니까?
어떤 방법으로든 이 대한민국이 우리가 원하는 자유민주주의 시장 경제를 굳건하게 지켜나갈 수 있도록 어떤 방법으로든 우리 반드시 반드시 승리를 쟁취하자는 간절한 호소입니다.
애국외대?
우리 포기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윤 어게인을 외치면서 우리 국민의 의지를 다지는 것도 중요하고, 지금 어찌되었던 터덜터덜 굴러가는 이 쓰레기 같은 대선판도 반드시 우리의 의지와 목적이 달성될 수 있도록 우리가 힘을 합쳐야 합니다.
자전거도 지금 못하고 있는데.
그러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구호가 바로 윤 어게인입니다.
맞습니다.
여러분, 절대로 포기하지 말고 간악하고 나약하고 위선적인 사람들의 말에 현혹되지 말고 우리 끝까지 윤석열 정신을 외치면서 윤 어게인 이 하나만으로 반드시 승리를 쟁취합시다. 구호 외치고 내려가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방금 부탁을 받은 말씀인데요. 국회 선관위 여러분 지금 집회 많이 하고 있습니다. 시간이 되시는 분들은 반드시 참석해 주시고 우리 거기에 힘을 모아 주십시오. 부탁드리겠습니다. 구호 세 번 외치고 내려가겠습니다.
너 가방에 넣어.
윤 어게인!
윤어게인!
어게인!
윤어게인!
어게인!
윤어게인!
감사합니다.
윤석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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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ughs> 아,
여러분, 이제 시간이 얼마 안 남아서 마무리 발언 짧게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논현동 목련공원님.
저는 자유대학의 대표 김준희라고 합니다.
오, 자유대학 대표.
처음 저희 자유대학이 시국선언을 시작하였을 때 우리는 승리를 확신해서 시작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아,
우리 대학생들은 현재 반국가 세력의 실체를 알고 있고 지금 그들에게 경고하기 위해서 목소리를 냈던 것입니다.
어허. 아, 좋습니다.
비록 대통령께서 탄핵당하셨습니다. 탄핵당하셨지만 아직 끝난 것이 아닙니다.
맞습니다.
대통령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계엄령의 목적은 절반 이상 달성했다고 말입니다.
아, 절반 이상.
대통령님께서는 단 한 번도 기각과 인용에 대해서 말씀하신 적 없습니다. 오로지 국민들이 깨어나야 한다는 일념으로 계엄령을 내리신 겁니다.
맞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 목적이 충분히 달성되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지금부터는 국민의 시간입니다, 여러분.
맞습니다.
우리는 미국에 기대면 안 됩니다. 외세에 기대면 안 됩니다. 이번만큼은 우리가 우리의 힘으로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를 지켜냅시다. 그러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현재 구심점을 잃은 상황이 맞습니다. 현실을 직시해야 합니다. 하지만 이것을 하나로 모을 수 있는 힘은 오로지 청년과 윤 어게인에만 있다고 생각합니다. 국민 여러분들께 호소합니다. 기존 보수층 여러분, 국회의원분들 더 이상 나뉘고 싸우지 마시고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를 위해서는 윤 어게인으로 하나로 뭉쳐주십시오. 지금 우리가 싸운다면 정말 영원히 독립할 수 없을지도 모릅니다. 진심으로 호소드립니다. 저희 대학생들은 여러분들이 하나로 뭉치기를 간곡히 부탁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애국가 1절 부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애국가 1절 제창하겠습니다.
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하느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 무궁화 삼천리 화려강산 대한사람 대한으로 길이 보전하세.
감사합니다. 여러분, 이제 끝으로 공지 하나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제 바로 해산해 주시면 돼. 저희가 집회 시간을 22시까지 받아서 경찰분들께서 양해를 구해주셨습니다. 감사의 박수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이제 해산할 건데 저희 질서 정연하게 한강진역 쪽으로 해산해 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많은 분들 내일이랑 모레도 행진하고 할 건지 집회할 건지 궁금해하시는 분들 계셔서 저희가 아직 결정된 게 없어서 오늘 인스타그램으로 아니면 유튜브에 게시물 올릴 테니까 확인 부탁드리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예.
여러분 오늘 의미 있으셨나요?
인스타그램으로 다음 집회 일정에 대해서 공지를 한다고 합니다.
대통령님께 목소리 더 내고 싶으신가요? 저희 내일도 하길 원하시나요?
인스타그램으로 공지를 확인해서 우리 자유대학 다음 집회가 언제인지 추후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그러면 대표로서 내일 바로 진행하는 것으로 결정하겠습니다. 여러분, 이태원역 3번 출구로 모여주십시오.
이승만 대통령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뭉치면 살고 흩어지면 학생들을 중심으로 윤어게인!
윤어게인!
네, 이제 해산해 주시면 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자, 질서 정연하게 한강진역으로 이제 퇴근하시겠습니다.
제가 그린 건 아니고 오늘 집회 오신 분이 그려갖고 오셨는데 제가 보여드리고 싶어서
네, 네, 네. 아, 보여주시고 싶어서요. 예. 아이고, 우리 애국 시민께서 이런 그림을 또 이렇게 이렇게 또 이쁘게 그림을 그렸어요. 아이고, 이 강아지 이거 정형식 재판관 아닙니까?
네.
예, 그리고 또 옆에 또 누구죠? 요 식빵은 누군가요?
문형배,
문형배예요? 그 우측에 이분은 누군가요?
김복형, 조한창.
김복경. 아, 조한창. 아이고, 을사오적 나라를 팔아먹은 사람들입니다. 자, 보세요. 썩은 식빵이다. 감사합니다. 국회짱개 비는 대한민국 저 멀리 꺼져라. 자, 따라가 봅시다. 빨리 화이팅! 화이팅! 카톡으로 연락하자고요. 네. 네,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짧게 국회 짧게 국회 짧게 니는 대한민국에서 빨리 꺼져라. 국회 짧게 국회 짧게 너희는 대한민국에서 빨리 꺼져라. 짧게 짧게 국회 짧게 국에서 빨리 꺼져라. 국회 짧게 국회 짧게 대한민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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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한민국.
척결을! 짱깨 국회 짱깨 빨갱이는 대한민국에서 빨리 꺼져라. 짱깨 국회 짱깨 국회 짱깨 빨갱이는 대한민국에서 빨리 꺼져라. 안녕하세요. 오늘도 왔어요. 네. 우리 여기 또 볼 수 있는 분들은 여기서 또 봅니다. 우리 애국 시민들이 안전하게 귀가하는 것까지 모습을 담도록 하겠습니다. 척결!
갈게.
아, 고생하셨습니다, 오늘. 예.
고생했어.
예, 저 좀 늦었어요. 늦게 와가지고.
왜 이렇게 늦었어?
아, 그러니까 말이요. 아, 누구 때문에.
아, 너 때문에, 너야?
예. 누구 때문에 제가 아주 스케줄이 아주 제대로 꼬였습니다.
네가 잘못했어?
예.
그럴 수 있어.
어.
먹을 거 없나? 예, 먹을 건 없습니다. 자, 안전하게. 에헤, 오토바이가 있어요. 국회 짱깨 빨갱이는 대한민국에서 빨리 꺼져라. 국회 짱깨 빨갱이는 대한민국에서 빨리 꺼져라. 짱깨 끝났노? 빨갱이는 대한민국에서 빨리 꺼져라.
반국가 세력의 척결을!
척결!
반국가 세력의 척결을!
척결을! 아, 조심조심. 만약에 이렇게 가다가 이제 좌파 한 무리를 만났다.
바로 오자.
유튜브 각 나오는겨.
짧게 붙게 짧게 빨갱이는 대한민국에서 빨리 꺼져라.
자, 유튜브 라이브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애국 시민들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들 모두 좋은 마음 되시길 바랍니다. 자, 빠이염, 빠이빠이.